벼 수확철을 맞아 논에는 콤바인들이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해 작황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현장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신승훈기잡니다.
친환경 농업특구인 양평군의 대표 작물이죠. 친환경 인증벼의 수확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긴 장마로 인한 작황 부진으로 생산량이 예년보다 다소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양평 친환경 인증 농가회 김용근 회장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올해 작황이 예년보다 좀 좋지 못할 거다는 예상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긴 장마로 인해서 어, 평년 대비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확이 주는 것 같습니다. 뭐 장마가 한 달 이상 가는 바람에 그 일조량 부족으로 인해서 상당히 좀 벼 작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 친환경 인증벼를 계속 이어가시기 위해서는 이런 장마라든가 이런 외부적인 요인이 좀 클 것 같아요. 어려움이.
예.
가장 어려운 점이 어떤 점이신지요?
글쎄, 친환경 농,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각종 뭐 이 비료도 사용을 못하고 이제 농약도 사용을 못하고 그러니까 그 모든 걸 사람이 인력으로 해야 되니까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친환경 인증벼를 계속 이어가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에, 우리 온 국민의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한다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하여튼 친환경 농사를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수매가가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년보다 조금 오르긴 했는데, 어, 농가를 이제 하시는 입장에서, 농가 입장에서는 조금, 어, 만족할 만한 수준이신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글쎄요, 농업인의 입장으로서 현 수매가가 만족하다고 볼 수는 없죠. 좀 마-, 많이 받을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현 상황이 그렇지 못하니까 그, 그래도 뭐 올해 공사에서 결정한 가격에 뭐 만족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양평군에서는 지난 오일부터 이달 말까지 수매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또 특히 친환경 인증벼는 양평공사에서 이미 인증된 농가 오백구십삼 곳에 대해서 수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친환경 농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세심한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양평군 개군면 개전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